예.
예, 부산 연제구 출신 국회의원 김해영입니다. 대외경제정책연구원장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오전에 저를 비롯해서 여러 위원님들께서 세월호 일곱 시간 조사 방해 의혹에 대해 질의를 하셨, 많이들 했는데, 하셨는데요.
예.
우리 원장님께서 세월호 특조위의 조사를 방해한 사실이 없다고 증언을 하신 것이 맞습니까?
아까 존경하는 전해철 의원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세월호 진상조사가 매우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어, 걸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 제가 확인할 수 있는 얘기를 드리는 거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일곱 시간 행적 조사를 하겠다고 그분한테 요청받은 일이 없습니다. 예.
예, 자, 제가 여쭤봅니다.
예.
이천십오 년 시월 십육일 이병기 비서실장으로부터 이헌 세월호 특조위 부위원장이 소극적이라는 지적이 있으니 더 적극적으로 업무 수행하도록 독려하다, 독려하라는 지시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예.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비서실장실 회의 결과를, 이 비석, 비서관들 회의 결과를 정리한 기록으로 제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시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한테 아, 바로 내린 건 아니고요. 예.
이런 지시를 내렸다는 보고를 받은 적은 있습니까? 하여튼 알게 됐습니까?
어,
이 기록의 존재 자체를 알았습니까? 그 당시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최근에 나온 문건은 제가 언론에서 처음 봤고요. 그 당시에 비서, 수석 비서관실에서 회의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지시한 거는 그 회의 기록이 맞다면은 있는 것으로, 예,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그러면은 알-, 그런 지시가 있었다는 것은 알았겠네요.
예. 있었다면, 예, 알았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세월호 특조위 활동 당시에 이헌 전 특조위 위원 만난 사실이 있습니까?
예. 제가 그분을 본 건 금방 시월 달 말씀하셨는데, 그분 취임 초, 제 기억에는 팔월 것 같습니다. 그때, 아, 봤는데, 그때는 전혀 아까 펄펄 뛰거나, 뭐, 이 일곱 시간 행적조사를 나올 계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헌 전 위원을 딱 한 번 만났습니까?
제가 본, 아, 기억은 확실한 기억은, 기억은 그겁니다.
그럼 한 번 만났다. 전화 통화한 적은 있습니까?
제가 아까 한, 제가 만난 기억 확실한 건 그거고요. 전화 통화한 기억은, 아, 확실하지 않습니다.
있, 전화, 아니, 분명하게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전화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지하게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제가 전화한 기억이 있는지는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분한테 아까 그 일곱 시간 행적조사를, 어, 하겠다 이렇게 요청을 받은 적은 확실히 없습니다. 예.
요청은 그래 우리 당시 원장님께서 안 받으셨다 하더라도 우리 원장님께서 직접 요청과 관계없이 이헌 전 위원에게 세월호 일곱 시간 조사와 관련해서 어떠한 언지를 한 사실이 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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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월호 일곱 시간과 관련해서 언질한 기억이 저한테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헌 전 위원한테 직접적으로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세월호 일곱 시간 관련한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까?
예. 예. 예.
없습니까?
제가 세월호 일곱 시간 관련해가지고 바깥에 언급한 기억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정리를 하자면은 우리 원장님께서는 세월호 일곱 시간 조사와 관련해서 이헌 전 특조위원은 물론이고 그 어떤 누구에게도 세월호 일곱 시간 조사와 관련한 언급을 한 적이 없다.
예. 예.
맞습니까?
아까 언급을 이렇게 말씀하시면 정말로 너무 광범위하고요. 제가 조사하지 말라 이렇게 지시를 한 적은 없습니다. 예.
그럼 조사를 하지 말라는 그런 직접적인 언급은 아니더라도 조사를 하면 안 된다는 취지의 언급을 한 적은 있습니까?
예. 제 기억에 없습니다. 예.
그럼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게 이헌 전 특조위 위원이 법사위에서 증언과 우리 원장님의 지금 오늘 증언이 서로 완전히 배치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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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두 분 중에 한 분은 지금 명백하게 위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중요하고 또 밝혀야 되는 부분인데요.
예.
그러면은 두 분의 얘기가 다르니까 다음 종합 국감이나 이런 기회에 꼭 이헌 전 특위위원하고 대질을 하실 의향이 있습니까?
저도 그분 얘기를 확인을 어, 하고 싶었는데 아직은 못했거든요. 예.
그러면 대질을 하는데 동의를 하십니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장소에서 하면 정말로 객관적 합리성으로 나오기 어렵다고 봅니다. 예. 예.
일단 시간이 다 됐으니까 또 예, 추가 질의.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민병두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